짤짤이. 헤헤이. 헤헤이. 산책 나와서 기분이 좋아. 헤헤이. 아, 아니 떡이는 왜, 왜?
아니 지금 멈춰서 그래.
아, 그래 그래. 계속.
유모차가 달려야 돼. 우리 떡떡이는 가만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짤짤이. <laughs> 어.
어, 움직여 움직여.
<laughs>
어, 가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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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이, 이 온도 차이 뭐야.
유모차가 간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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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찰이 완전 신났어.
유모차가 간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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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짤짤이.
산책을 간다. 랄라랄라 찰떡이.
찰이 기분 좋아. 산책 나와서.
뭐 이렇게 빵 터졌어?
<laughs>
어?
근데 떡이는 왜 기분이 안 좋아? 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희비가 엇갈리냐 너희들. 좀 같이 웃, 웃으면 좋을 텐데.
찰이야, 찰이야.
어? 어? 우리 똑똑이. 우리 똑똑이 왜? 어? 짤짤이 혼자서 뭐 때문에 혼자서 신났어.
아이고, 떡이 눈물이 고여.
아니, 아니.
<laughs> 아이,
아니, 왜 너희들 왜 그래? 아니.
아이고, 안 되겠다. 떡이가 너무 안타까워가지고.
어.
찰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똑똑이, 엄마 여기 있어. 어, 똑똑이, 괜찮아요? 우리 이쁜이, 오, 스트레스 하지 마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계속 가자.
어, 킵 고잉.
갑시다.
갑시다.
그러면 찰떡이들 산책 나온 영상은 여기까지.
안녕.